안녕하세요. 보는 메뉴얼 인터컴 연결하기 편입니다. 인터컴을 연결할 때는 제품이 off가 되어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하십니다. power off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페어링 대기 상태로 진입을 합니다. 대기 상태는 전원키를 4초간 길게 눌러서 파란불이 on되어 있을 때까지 눌러줍니다. 대기 상태 A시료, B시료도 마찬가지 동일하게 통화 버튼 키를 4초 동안 눌러줍니다. 파란불이 점멸되지 않고 들어와 있을 때까지 눌러주세요. 현재 상태에서 먼저 쓰시고자 하는 마스터, 라이더 측에서 측면에 있는 인터컴 키를 한번 눌러줍니다. 한번 눌러주게 되면 인접해 있는 마스터와 slave 간에 서로 간의 정보를 주고받으면서 인터컴이 형성이 됩니다. 인터컴이 형성이 되는 데는 대략 15초 정도가 소요되고요. 15초 정도가 지났을 때는 자동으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때부터 편안하게 말씀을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인터컴 연결하기 편이었습니다.